그냥 걸어가봐.
아니, 가요. 그렇게 안 깊어요, 그렇게 안 깊어요.
가만 있어봐.
아이고, 금방 콩물 됐네. 아이고, 누가 이렇게 똥물 만들어놨어.
자, 챙기세요, 이제.
자, 간다. 아,
미스, 미스.
우차!
나중에 일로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이모 주잖아.
내려야지, 안으로.
시작!
자, 들어가, 들어가. 시작. 잠깐만요, 여기 정신. 아니에요.
이러면 탈락이야,
1부터, 1부터, 항상 1부터. 시작! 서! 마지막 걸리면 아웃이에요. 마지막 걸리면 안 돼요. 마지막 걸리면 안 되는 거예요.
야, 물고기 엄청 많다.
한 번 더.
야, 올라간다 그래도.
아니면은 너 이렇게 해갖고 발로 휙 올라가 봐. 이렇게 뒤에 받쳐주고.
나준이한테 가슴 맞았어.
아, 예, 형아, 얘 발을 줘. 그러니까 너 이거 쑥 올라가.
아, 발로?
야, 다친데.
예.
네가 이렇게 물속에 싹 숨기고 있다가 쑥 올라가라고. 하나, 둘, 셋 하면 쑥 올라가, 네가.
그대로, 그대로 나와야 돼.
아니, 그 엉덩이 받쳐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럼 사진이 안 나오잖아.
조금 더 올려줘.
이렇게 해가지고 잡아줄 테니까 겁먹지 말고 그냥 셋 하면은 쭉 네가 올라가라고.
그렇지, 네가 그렇지.
알았지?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잠깐만.
근데 60이 딱 옆쪽에 있는데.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불게요.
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나이야, 나이 밥이랑 이렇게 골라서 먹어야 돼. 이거 안 매운 거야.
이거 앉아서 안 먹고 다 서서 먹어.
응, 서서 먹어야 돼. 뭐? 앉아서 먹으면 괜찮지 않나?
근데 끄트머리 먹으면 괜찮아. 이 안쪽에 먹으면은 매운데.
진경이 자꾸 일어나시는데?
한 번도 안 걸려.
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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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앉으세요, 앉으세요. 여기 들어오시면 먹어야 되는데. 이나준 빨리 간다. 이나준.
자, 가자. 빨리 빨리 들어와요.
아, 추워. 어떻게 들어오면 안 추워. 아, 들어와. 그냥 들어오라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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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정신 차려, 이
<laughs>